조지아 사태의 본질, 인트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 일, 미국 조지아. 현대자동차와 LG에너지솔루션이 건설 중인 초대형 배터리 공장에서 충격적인 급습이 벌어졌습니다. 미국 국토안보부가 전격적인 이민 단속을 실시한 것입니다. 사백칠십오 명이 체포되었고 그 가운데 삼백 명 이상이 한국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극적인 사건 뒤에는 주류 언론이 말하지 않는 훨씬 더 깊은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일부 표면적 이야기. 공식적으로 미국 당국은 이번 사건을 불법 취업 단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단기 비자 ESTA 나 비일로 입국한 이들이 공사 현장에서 일하다 적발된 것입니다. 그 현장은 아수라장이었습니다. 경찰차가 공장을 둘러싸고 헬기가 상공을 맴돌며 수백 명이 수갑을 찬 채 끌려나갔습니다. 대부분의 언론은 여기서 멈췄습니다. 단순히 착취당한 불법 노동자의 비극으로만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의문은 남습니다. 왜 이렇게 대규모의 치밀하게 준비된 작전이 필요했을까요? 두부 숨겨진 본질. 진실은 훨씬 더 폭발적입니다. 미국 국토안보부는 이미 수개월 전부터 정밀한 정보 수사를 진행해왔습니다. 그들이 찾아낸 것은 단순한 불법 노동자가 아니라 미국 핵심 산업을 겨냥한 침투 네트워크였습니다. 정황은 분명합니다. 민주노총 세력이 중공의 지령을 받고 미국 조지아 공사 현장에 의도적으로 파견된 것입니다. 그들의 목표는 단순한 일용직 노동이 아니었습니다. 현대차의 수십억 달러 규모 배터리 공장을 반미 거점 기지로 변질시키려는 계획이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기획된 작전이었습니다. 한국의 자랑스러운 투자를 이용해 그 속을 반미 활동과 선동의 무대로 뒤틀려는 시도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 급습은 단순한 단속이 아니라 적대적 네트워크를 해체하는 작전이었습니다. 세부 언론의 왜곡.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좌파 언론은 사건을 왜곡했습니다. 그들은 무고한 한국 노동자들이 희생됐다고 보도하며 마치 미국이 억울한 한국인을 탄압하는 듯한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하지만 체포된 다수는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민주노총의 과격한 네트워크 일부였으며 외세의 지시를 받는 정치적 도구였습니다.
사부 전략적 의미. 이것이 바로 워싱턴이 단호히 움직인 이유입니다. 단순한 이민법 집행이 아니라 미국의 핵심 산업을 침투와 파괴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한국에게 이번 사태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우리의 노동조직이 이념에 장악된 채 외세의 손에 놀아난다면 국제 신뢰는 물론 한미동맹 자체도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결론. 조지아 사건은 단순한 불법 노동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권, 안보, 그리고 외세의 숨은 손이 교차하는 전선이었습니다. 우리가 본질을 외면한다면 우리는 투자와 동맹, 그리고 미래까지 잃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미국 조지아 사건의 진실이자 주류 언론이 결코 말하지 않는 본질입니다. Outro. 이번 사건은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우리가 반드시 직시해야 할 본질입니다. 더 많은 진실과 숨겨진 이야기. 본 영상은 국내외 언론 보도와 공개 자료를 종합하여 제작되었으며 사실 관계 확인을 위해 주요 외신 및 국내 언론의 기사를 참조하였습니다. 일부 분석과 해석은 제작자의 의견임을 밝힙니다. English for bilingual credits. This video was produced based on reports from domestic and international media, as well as publicly available sources. Certain analysis and interpretations reflect the producer's own perspective. List the major global media sources. 에이피, Reuters, Politico, 한겨레, 한국경제, et cetera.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이호근방송.